이동섭입니다. 아, 제가 이런 건 처음이어가지고 좀 떨리는데 형들 따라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어이 동섭이, 아이 오랜만이야.
형! 안녕.
아유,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죠.
뭐 하다 왔어?
저 그냥 여기서 좀 멋쩍게 카메라 쳐다보면서 혼자 인사하고 있었어요.
뭐 잠은 좀 잘 잤어?
<laughs>
아, 진짜 오늘 너무 설렘 반 걱정 반이어가지고 한숨도 못 잤어요.
긴장을 좀 했는데.
네.
처음이니까 뭐.
<laughs> 네, 여러분들 저희 동섭이는 제가 제일 가장 아끼는 후배고요.
<laughs>
네. 아마 이상한 짓을 하진 않을 것 같은데 뭐 하면은 뭐 제가 알아서 잘하겠습니다. <laughs>
오, 서열 정리가 확실하네.
잘 이끌어 주시겠죠, 지한이 형이.
네가 알아서 잘할 거잖아.
<laughs>
그러면 평소에 지한이한테 좀 이렇게 좀 짜증나거나 약간 이랬던 적은 없었나? 얘가 약간 잡는 스타일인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저는 그런 거 좋아요.
<laughs> 아, 그래?
오히려 지한이 형의 그런 모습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친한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이런 게 도움이 될 때가
서로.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있다고.
아, 소데스까?
괜히 하는 게 아니라고 내가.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그럼 일단 우리는 숙소로 가보는 걸로.
아, 오케이. 와, 대박.
가봅시다.
아, 평소에 좀 봤어? 이제 지한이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얘 많이 아껴주니까.
아, 지한이 형 하는 거 많이 봤죠.
<laughs>
둘이 근데 너무 친해 보이더라고요, 진짜.
그치.
각별한 사이인가 봐요.
아, 완전 각별하지 우리는. 약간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무드 있긴 해.
좀 더 운치가 있지 이럴 때가.
대박. 아, 나 진짜 너무 여행 오고 싶었거든.
저기야 저기.
어디?
여기 지금 보이는데.
짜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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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머리 머리 머리.
<laughs> 네, 저희가 지금 도착해서 짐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묵을 펜션이에요. 어때요? 약간 감성 있어.
마음에 들어?
이쁜 것 같아.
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작품하게 된 연출부 황윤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거 짐은 제가 들어드릴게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 들어주셔도 되는데.
나 여기 좀 카메라 들고 계시니까 좀 저희는 무거우실까봐.
아, 또 이렇게 배려심이 깊으신 FD님이 오셔가지고
재준님 계단 조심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올라가니까 좋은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 얘 보이세요, 얘?
아, 빨리 가. 무거워.
<laughs> 떨떠름한 이지한. 아, 여기가 제 방인가요? 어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넣어드릴게요.
네, 어우, 감사해요, 감사해요. 무겁지 않으셨어요?
굉장히 가벼웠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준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단독으로 또 캠코더를 받게 됐습니다. 오키나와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여행 온 곳을 알려드리는 것 같은데, 여기가 제 방이거든요. 보시면은 TV도 있고, 지금 여기 식탁도 거치해뒀고, 네.
네, 재준 배우님, 저희 우리 실연분들한테 짐 뭐 갖고 왔는지 마지막에 한 번만 찍을까요?
네. 지금요?
네네네.
아, 네.
지금이 해가 제일 잘 떠 있어가지고 재준님한테 찍어드리려고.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무슨 일 오셨어요?
사실, 뭔가 특별한 게 막 있진 않은데, 제가 여기서 입을 옷들 갖고 왔고, 그 다음에, 네.
아, 뭐해?
응? 뭐야?
뭐해?
아, 나 지금 이거 What's in my bag? 컨텐츠 찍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거 찍고 있었지.
아, 방금 뭐 했냐고.
뭐가?
그냥 재준님 입술에 묻어가지고 떼준 거예요. 네.
입술이요?
이게 입술에 뭐가 좀 묻었길래.
여기 봐주셨지.
네.
왜?
아, 너 혼자 떼도 되잖아.
아니, 난 안 보이는데 어떻게 돼? 왜 그래?
아니, 아니 그 혼자 떼라고 말씀해 주셔도 되잖아요.
<laughs> 아이.
제가 모니터 보고 좀 안 보이는 분이니까 도와드리려고 떼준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뭐 What's in my 뭐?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나 뭐 갖고 왔는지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었어.
아, 같이 하면 안 돼요?
그게 각자 찍는 컨텐츠여가지고 그 방에 가셔서 잠깐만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금방 갈게요.
네.
그래, 나 얼른 하고 딱 이렇게, 어?
아, 같이 하자. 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재준 씨 짐이고요.
네.
JIHAN 씨 짐도 이제 곧 풀 거니까 가서 준비해 주시고 계시면은 제가 금방 갈게요.
그래, 가 있어 일단. 내가 빨리 하고 너 넘겨줄게. <laughs> 알았어, 빨리 하고 줄게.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금방 갈게요.
네.
여기 있어.
그러면 이제 트렁크 여는 거 괜찮을게요.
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제 방에 와 있습니다. 아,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켜게 됐는데 여전히 어색하네요.
제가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가 하나 있었는데 What's in my bag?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아끼는 신발들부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얘는 제가 정말 아끼는 컨버스고요. 네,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잘 신고 있는 제 애착 신발입니다. 시티보이 형들 나눠주려고 제가 이렇게 소분해서 가져왔습니다. 얘는 좀 크죠? 지한이 형한테 드리려고 따로 준비했습니다. 평소에 지한이 형한테 고마운 게 너무 많아서 지한이 형한테만 따로 제 마음을 보여주고 싶어서. 귀엽죠?
동섭아, 준비 다 했어?
아, 형 잠시만요.
가자.
네.
빨리 와, 빨리 가자.
네.
어이, 왔어, 왔어. 아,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손에 뭐가 있네.
뭔데?
뭘 준비한 거야?
별건 아니고.
아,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 이런 거. 어?
진짜 별건 아니고.
와, 잘한다.
아, 됐다고, 됐다고. 아, 나 진짜.
아, 잘한다.
그럼 뭐. 또 가볍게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잘해요, 잘해.
자세가 올바르네.
어. 걔 하나, 걔 하나.
이야.
뭐야? 야, 훨씬 더 귀여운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 근데 너 그거 알지? 내 별명이 흑곰이었어. 내가 볼 때 이게 바뀐 거 같아.
네가 말해. 이거 누구 거야?
형 제대로 준 거 맞아요.
아, 이렇게야?
어, 그지?
네.
어, 이렇게 막 아무거나 가져가야 되는 거 이런 거 아니지?
야, 근데 약간 정성에서 조금 다른 게 느껴지는데.
오, 야, 씨, 고맙다.
곰돌이가 지한이 형이랑 좀 잘 어울려가지고.
그지, 그지. 야, 곰돌이 나 아니냐?
재준이 형보다는 지한이 형이야.
약간 이 차별이 좀 느껴지네, 이게. 준비해 준 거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뭔데? 나 그거 궁금해. 아, 줘봐봐. <laughs> 뭔데? 초콜릿이야? <laughs> 얄미워. 아, 줘봐. 내 거랑 바꿀래?
내가 꼬래.
<laughs> 자기야, 왜 선 그어? 내 거래? 그런 게 어딨어, 우리 사이에. <laughs> 나 하나 먹어봐도 돼?
네. <laughs> 네, 저는 지금 약간 산책을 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원래 제 성격이 뭔가 산책을 하거나 걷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최근에 제가 활동을 했잖아요. 그리고 앨범을 준비하면서 좀 생각이 많아지기도 했고 답답하기도 해서 생각 정리를 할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약간 이재준스럽지 않지만 <laughs> 여기가 주변에 나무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걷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무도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 걸으려고 하니까 약간 숨차네요. <laughs> 이게
그러면 잠깐 쉬다 갈까요?
아, 그럴까요?
네, 땀 좀 닦고.
여러분, 이게 제가 체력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진짜 힘들어요. <laughs> 숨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감사합니다.
물도 좀 주세요.
진짜 물 갖고 오셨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새로운 FD님이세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근데 되게 약간 형, 아, 그 형이라고 불러도
네, 편하게 부르시면 돼요.
아니, 약간 배우상이세요.
아, 재준님 앞에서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되게 너무 잘생기셔서 맨 처음에 아까 인사할 때 좀 놀랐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저도 재준님 보고 많이 놀랐어요.
아니요. 근데 참 되게 옆에서 잘 챙겨주셔가지고 우리 FD님께서 그래서 덕분에 든든하게 이번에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걸어볼까요?
가볼까요?
네. 아까 그 형 물 저한테 주실 때 형 혹시 향수 뿌리셨어요?
네.
그래, 저 한번 맡아봐도 돼요?
향수요?
네. 저 이거 무슨 향인지 알아요.
진짜요?
네. 제가 약간 향수 뿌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향이 민감해가지고 제가 맨날 뿌리는 향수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이 향수 쓰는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맞아요.
네.
저도 향 되게 좋긴 했는데 아직 쓰는 사람 많이 못 봤어요. 저 재준님 처음 봐요, 이거 쓰는 사람.
맞아요. 아, 진짜로요?
네.
약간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사실 혼자만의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산책을 하러 왔는데 한편으로 좀 무섭기도 했거든요. 근데 형이랑 같이 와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걱정이 좀 많았거든요.
저도 걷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재준님이랑 걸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진짜로요?
진짜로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약간 성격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저요?
네.
뭐 저도 그렇게 느끼긴 해요. <laughs>
<laughs> 저한테 소중한 인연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laughs>
야, 동섭아. 야, 동섭아, 배고프다. 뭐 먹을 거 없어?
제가 요리해드릴까요?
근데 요리도 할 줄 알아?
아, 저 요리 잘해요.
어, 그래? 야, 그럼 요리 한번 해봐. 오이씨.
자, 여기 좀 챙겨왔는데
어, 봐봐.
조리도구 있습니다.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근데 많이 가져온 편 아니라서 적당히만 챙겨왔어요.
어, 그래?
적당히만.
야, 할 줄 아는 거 많다, 너.
마침 재료가 브리또 만들기 좋은 재료들밖에 없네요.
아, 브리또 좋지.
제가 브리또를 만들어드릴게요. 칼질이 서투른 건 좀 비밀입니다.
야, 요리 잘하는 사람들은 칼질 못해도 돼.
손맛이 좋거든요. 손맛.
칼질 잘한다고 요리 다 잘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어, 또띠아를 잠깐 먼저 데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다가 재료를 다 세팅하고 나서 또띠아를 말고 굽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참.
아, 죄송합니다. 야, 이런 거 언제 다 준비했어?
저 항상 준비돼 있잖아요.
난 이렇게까지 안 가르쳤던 것 같은데.
<laughs> 알아서 척척 잘합니다, 이제.
<laughs> 또 이거 봐요, 이거 다 하나가 또 빠져버렸어. 야, 손 조심해라, 손. 갑자기 확 뜨거워진다, 인덕션은.
오, 그러네.
어.
갑자기 막.
뜨거워, 조심해. 야야야야야! 야, 봐봐.
아!
아유, 아유, 조심 좀 하지, 아유.
아니, 괜찮아요. 별로.
뭐 괜찮아, 더해, 더해. 아, 조심하라 했잖아, 내가. 아, 진짜 좀.
아, 얼마 안 다쳤어요.
봐봐. 따가워? 아파?
괜찮아요. 안 다쳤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형이랑 걷다 보니까 좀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laughs> 근데 약간 이제 내려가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저도요. 그쵸.
네.
근데 길이 이쪽이 맞나 싶어서.
여기가 그니까요. 아, 이거
지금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길 한번 찾아볼게요.
네. 아, 그럴까요? 아, 힘들어. 아이고. 형도 그냥 앉아서 좀 쉬어요.
네?
형 좀 앉아서 쉬어요. 형도 같이 <laughs> 걷느라고 힘들었을 텐데.
아, 힘들어. <laughs>
아, 이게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아이고. 아, 진짜.
산이라서 그런지 땀 흘리니까 좀 추운데요. <laughs> 네.
아, 땀 흘리셨지? 저 이거 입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저 진짜 안 추워요.
그냥 형도 춥지 않아요?
전 괜찮아요.
진짜로요?
네, 진짜로.
형 감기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배우님 몸 상하면 안 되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향수 냄새 좋은데요? <laughs>
오늘 얼마 못 자지 않았어요?
오늘 그래도 괜찮아요? 좀 아예 못 잔 건 아니어가지고. 아이고.
잠깐 쉴 동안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아, 그럴까요? 아, 감사합니다.
It's a beautiful, fantastic chrome on your sunglasses. Watch my reflection come through. Ooh, but I won't get to you. No. Tell me what you see when you look at me. Yeah. Coming at me shallow, asking me to follow you down.
아, 안녕하세요.
짜잔. <laughs>
자, 오랜만에 할까요? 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저희는 2J입니다.
투제이입니다.
<laughs>
<coughs> 네.
왜 이렇게 기침해?
아, 이
물 한 잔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좀 물 한 잔만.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입 심심하시면은 이것도 좀 드시고.
감사합니다. 네. 댓글 중에 뭔데 완전 잘생겼다, FD님 보여주세요 이러는데, FD님 한 번만 잠깐만 더 와줄 수 있어요?
저요?
네.
연출부 황윤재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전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다, 뭐 이런 댓글도 많이 달리고 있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제
어?
너 아까부터 뭐가 그렇게 신났냐?
왜? 아니,
적당히 좀.
그냥 소개하는 거잖아.
적당히 하라고.
지한님?
그러면 실업분들한테는 다시 소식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미안해.
제가 실수하거나 이런 거 아니죠?
지한이가 약간 삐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한번 달래줄게.